잠깐만요. 그러면서 이렇게 손을 드는 거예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사람하고 그다음에 왕정필 집에서 타고 내려가는 사람이 달라요. 다른 여자 같은데요. 그러는 거예요. CCTV를 분석을 한번 해봐. 뭐가 다른지. 엘리베이터에는 번호가 있잖아요. 몇 층.
그렇죠.
그 나갈 때 이 키 차이를 이렇게 비교를 한 거예요. 탈 때와 나갈 때를. 근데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찾았다. 빙고.
이번 사건은 어떤 사건인지 좀 이렇게 제목을 하나 붙여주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이번 사건의 제목을 붙여준다면 알리바이가 조작된 파주 여인 토막살인 사건.
아, 알리바이가 조작된.
예. 자, 때는 2020년 5월 16일입니다.
네네.
저녁 6시에 남편인 서동수 씨, 나이 40이에요. 서동수 씨가 와이프가 이틀 동안 연락 단절돼서 연락이 없다. 그럼 신고가 들어옵니다. 그 신고는 5월 18일 12시 45분에 신고가 들어왔어요. 실종신고가. 그러면서 사건이 시작됩니다.
음.
가족관계는 남편 서동수 씨 40, 그리고 아내 실종자가 유승희 씨가 50이에요.
어,
연상 10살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러네요.
연상이에요. 예.
네.
그리고 그 밑으로 그 중학교 다니는 아들이 한 명 있었어요.
음.
그 실종 신고를 하게 된 경위가 5월 18일 10시 13분경에 자유로 통일전망대 인근에 차량이 방치돼 있다. 근데 거기에 이제 핸드폰 번호가 있잖아요. 전화 안 받는데요. 그러니까 차적조회에서 아파트가 거긴 거 아니까 주거지 아파트 쪽에 관리사무실로 연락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관리사무실에서는 이 남편이 서동수한테 연락이 온 거고 뭔가 잘못됐다는 직감에 바로 신고를 했답니다. 아니 도로 갓길에 세웠는데 뭐가 잘못됐나? 여러분 자유로 갔다 오신 분은 알겠지만은 자유로가 6차선 또는 8차선이에요.
그렇죠.
그 차를 세워놓고 도로 건너편을 건다? 그 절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살행위거든요. 그냥 쌩쌩 달리는 데고.
그렇죠.
그리고 우측으로 임진각인데 서울 방향이에요. 서울 김포 방향. 아시다시피 거기 철책선이 있잖아요. 군인들이 지켜요. 민간인이 들어갈 수가 없는 자리예요.
그렇죠.
그렇다면 이 사람이 걸어갈 수 있는 사안도 아니에요. 거기 그 자리에서. 누군가에 의해서 납치됐구나 라는 생각에 남편이 뒤늦게 신고를 한 거예요. 이틀 만에 신고를. 자, 집안 사정은요. 대충 이래요. 그 실종자 유승희 씨가 액세서리 가게를 해요. 근데 쇼핑몰을 하고 하면서 어떤 그 대출을 과하게 받아서 어떤 경제적으로 힘들어요.
음.
너무 힘들다 보니까 부부 시간에 대면대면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틀 동안 없어도 별로 신경을 안 썼던 부분이에요. 근데 그렇게 방치된 거 알고 이제 저기를 한 거죠.
음.
일단 남편에 대해서 이제 봤어요. 전과는 없고요. 파주 지역의 전자회사의 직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알리바이도 확인했는데 별다른 특이사항 없었어요. 저 아들을 상대로 물어봤어요. 아들을 상대로 물어봤더니 자기도 엄마가 없어진 5월 16일 날 자기도 친구네 집에서 잤대요.
아.
그래서 모른대요. 근데 엄마의 평상시에 어땠냐? 그러니까 집, 가게, 집, 가게 말고는 없었다. 엄마는 맨날 일만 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흔한 그 다른 아줌마들의 모임도 없었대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아들하고 그 남편에 대해서는 통신수사는 해야 돼요. 어차피 그 수순이에요. 가족 부분부터 우선 수사하는 게.
음.
그래서 했는데 통신수사에서는 별다른 특이단서 밝히지 못했어요.
아.
남편이나 아들 쪽으로는. 자, 실종자 유승희에 대한 행적을 수사를 해야 되잖아요.
그쵸.
상가에 가게를 갔다고 하니까 5월 16일자 상가를 봤어요. 그랬더니 오후 5시 58분에 1층에서 타요. 엘리베이터를.
음.
그래서 지하로 내려가요. 그래서 유승희 씨 차가 흰색 그랜저 차인데 정확히 6시에 상가를 빠져나가는 게 확인이 돼요.
네네.
차단기가 올라가고 나가는데 유승희 씨 차가 나가는 게 확인이 된 거예요. 그러면 6시에 정확히 나갔다는 얘기예요.
음. 네네. 나갔다.
예. 그리고 통화 내역서를 확인해 봤어요.
네네.
실종되기 전까지 총 6명의 상대로 전화 통화한 게 확인돼요. 그 6명 중에 아들하고 남편 빼면 4명 남았어요.
음. 음.
4명에 대해서 수사하는데 이 3명에 대해서는 이제 각 팀에다가 조서 수사를 하라고 그래요. 알리바이도 수사하고 그 집 주변에 CCTV에 혹시 이 실종자의 차량이 보였는지 그런 걸 수사했는데 없어요.
네네. 어.
근데 가장 의심스러운 거는 이제 담당 팀에서 수사를 했어요. 왜 의심스러웠냐? 피해자가 그 실종되기 전날 5월 15일 날 총 25번에 걸쳐서 메시지가 왔다 갔다 했어요.
어.
문자 메시지가. 그리고 없어진 그 발생일 5월 16일 오후 2시에 8분 동안 전화 통화를 했단 말이에요.
같은 사람이에요?
예, 예.
음.
그 사람이 바로 37살의 왕정필이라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왕정필이라는 사람은 음주운전 벌금 전과 2개 말고는 없었어요.
네. 어.
예.
그럼 뭐
예. 그래서 왕정필에 대해서 이제 수사를 하는데 김가령이라는 37살의 와이프가 있고 그 다음에 같은 동갑이에요.
네네. 네. 네네.
그 다음에 어린 딸이 하나 있어요.
딸이.
예, 예. 그래서 이 연관성을 이제 판단해 봐야 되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실종자하고 그 사람의 집은 가까운 데 살아요.
음.
예. 가까운 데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AVNI를 이제 확인을 한 거예요. 파주에서 나가는 부분, 나가는 차량의 통과 기록을 확인을 하는 거예요. 왜? 분명히 자유로에서 피해자 차량이 방치되어 있는 거 확인됐으니까 이 피해자가 언제 나갔고 그다음에 왕정필이라는 사람은 언제 또 나갔는지 겹치는 부분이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확인을 해봤어요. 근데 피해자 차량이 20시 47분, 그러니까 16일 날 8시 47분에 당동 IC를 나가는 게 확인이 됐어요. 그리고 왕정필이라는 사람도 이 사람은 총 6번에 걸쳐서 2월 15일부터 18일 사이에 총 6번에 걸쳐서 나간 게 확인이 돼요.
음.
차량. 5월 16일 날 피해자 차량이 47분이에요. 12분 상간으로 8시 59분에 당동 IC를 빠져나간 게 확인이 된 거예요.
음.
자, 그렇다면은 12분 전에 먼저 도착해서 기다리다가 왕정필이가 가서 태우고 가지 않았나. 겹치는 게 그거예요. 시간이 12분 차이가 당동 IC 빠져나간 게.
그렇죠, 그렇죠. 예예예. 네. 비슷한 시간이니까.
그렇게 판단이 되는 거예요.
예. 네.
그래서 그 CCTV를 봤으니까 그러면은 왕정필 집을 한번 확인해 보자. 16층 아파트니까 엘리베이터 타는 게 보일 거 아니냐.
네네.
그래서 봤어요. 근데 16일 날 6시 24분에 실종자 유승희 씨가 엘리베이터 타는 게 보여요.
어.
6시 24분.
어.
그러면 뭐예요? 상가에서 나올 때 6시라고 그랬잖아요.
그쵸.
24분 만에 왕정필 집으로 바로 온 거죠.
그러겠네요.
예, 예.
예.
올라와서 가는데 같이 탄 그 다른 층에 사는 지금 애들이 탔을 거 아니에요. 애들도 되게 이뻐하고 발랄해요.
네네.
그래서 나갔단 말이에요. 16층에 딱 내리시면 내렸어요. 그 다음에 2시간 후인 8시 37분에 나와요.
나와요. 들어갔다가.
내려와요.
어어어.
예. 8시 37분에 유승희 씨가 내려와요.
음.
그 다음에 37분에 내려왔죠. 아까 당동 IC에 8시 47분이라고 그랬잖아요.
네네.
10분 만에 그 당동 IC에서 자유로 나간 거예요.
음.
바로 나간 거죠.
음음.
그리고 없어진 거예요. 그러면 왕정필이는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15분 후에 왕정필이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게 확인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얘도 뒤따라가서 그걸로 간 게 확인이 되는 거죠. 그 당동 IC 얘 차를 찍혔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실종자가 집에 들렸다가 2시간 만에 나와서 간 거예요.
음.
거기를 또 뒤따라서 얘가 간 거고.
음.
그렇게 확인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왕정필이가 나갔다가 2시간, 아니 1시간 20분 만에 10시 10분에 다시 자기 집으로 올라가요, 혼자.
혼자.
예.
아.
자, 그렇다면은 얘가 10시 10분 들어왔어요.
네.
그리고 나간 게 8시 59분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요 사이에 피해자를 태우고 어딘가 간 게 아닌가. 그래서 서울 방향하고 김포 방향, 김포에서도 이 차량, 벤츠 차량이 지나갔는지, 검정색 벤츠 차량이 지나갔는지를 확인을 했어요.
네. 음.
지나간 게 없대요. 예, 예.
음.
그러면은 파주에도 큰 길 말고 샛길이 있잖아요.
네네.
샛길로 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샛길에 대해서도 많이 확인을 합니다. 그 시간대에 나가서 어디로 갔을까. 이런 걸 이제 많이 이제 억지로 한번 깨맞춰 보는 거예요.
네네.
집에서 보내고 뒤따라가서 얘를 태우고 가서 혹시 한 게 아닌가.
음.
왜냐면은 그 16일 이후에, 16일 이후요.
네.
얘가 혼자 올라갔잖아요.
네.
그 다음에 5월 17일 날 여행용 가방 3개를 하고 와이프하고 어린 딸하고 구루마에 실어서 갔거든요.
그 왕 씨가
예. 왕정필이가 가서 차에다 실어놓고 여행 간 것 같이 보여요.
실종된 다음 날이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유추는 뭐냐면 1시간 20분 사이에 바깥에서 만나서 살해를 하고 그걸 어디에 유기를 했다가 이 관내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애를 유기했던 장소에 가서 여행용 가방에 넣고 가서 다른 데서 버린 게 아닌가.
음.
그렇게 이제 유추를 해보는 거예요.
음.
예.
현재까지 나온 상황으로는 그렇게 유추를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살해한 장소가 어디냐. AVN의 그 차량 통화 기록 설치가 안 돼 있는 샛길들 지도를 보고 다 이제 검색을 하는. 그러면 이쪽으로 와서 어느 쪽에 저 의식하고 어느 쪽에 범행을 저지를 만한 실종자를 죽일 만한 장소가 있나 그거를 확인해 봤어요.
네.
근데 이제 확인하고 있었는데 김정우 형사라고 있어요.
네.
김정우 형사가 잠깐만요 그러면서 이렇게 손을 드는 거예요. 오, 얘기해봐. 그랬더니 김정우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사람하고 그다음에 왕정필 집에서 타고 내려가는 사람이 달라요. 다른 여자 같은데요. 그러는 거예요.
아, 처음에 실종 당일날.
실종 당일날 16일 날 그 6시 24분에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실종자하고 유승희 씨하고 그다음에 왕정필 집에서 나와서 다시 타고 지하로 내려가는 실종자의 모습이 다르다는 거예요.
네. 음. 옷은 같아요?
옷은 똑같죠.
아, 얼굴이 다른구나.
그래서 실종자는 올라갈 때 애도 이쁘다고 하면서 카메라 인식을 안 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왕정필 집에서 나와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갈 때는 아예 고개를 숙이고 들어와요. 카메라 인식을 하고.
음. 옷은 같은데.
예. 그리고 뒤로 돌아선 모습이 전형적인 50세의 체형이고, 그 뒤에가 근데 뚱뚱한 건 아니에요.
아. 네네. 네네.
근데 이 뒤 머리를 쓸어 올렸어요. 실종자분이. 그래서 쓸어 올렸기 뒷목이 보이는데 짧아요.
음.
목이 짧은데 왕정필의 집에서 나올 때 그 여성은 뒷목을 본데 목이 길어요.
음.
그리고 이 목선이 20, 30대의 목선인 거예요. 올라갈 때의 실종자 유승희 씨는 20, 30대가 전혀 아니었거든요. 목소리.
네네.
아, 그러네.
뭔가 이상하다.
그러면 알리바이, 그러니까 조작된 거죠. 알리바이가 조작된 거죠.
네.
실종자에 대한 알리바이가.
그렇죠.
예. 자, 그러면은 CCTV를 분석을 한번 해봐. 뭐가 다른지.
음.
그래서 이제 분석을 한 거예요. 분석을 하는데 첫 번째로 실종자가 올라갈 때 귀걸이를 했어요.
네.
근데 내려올 때에는 실종자 귀걸이가 없어요.
음.
그리고 두 번째, 머리를 끌어올린 부분이에요. 머리를 올려서 그 실종자는 이쪽 정수리하고 가까운 쪽 위로 올렸는데 내려올 때 그 실종자 여자는 바로 뒤로 올린 거예요.
아. 아.
그리고 머리띠가 있는데 실종자는 머리띠를 거의 뭐 정수리 부분에다가 했거든요. 근데 내려올 때는 여성은 앞부분에 했단 말이에요. 그런 미세한 차이, 체형이나 이런 게 틀리고 또 엘리베이터에는 번호가 있잖아요.
음.
몇 층.
그렇죠.
그 나갈 때 이 키 차이를 이렇게 비교를 한 거예요. 탈 때와 나갈 때를. 근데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
키 차이도 있는 거예요. 야, 이거 다르다. 그렇게 판단을 한 거예요.
다른 사람이었네요.
예.
그죠?
비교 분석을 하니까 다른 사람이다.
아 네네.
이거는 분명히 집에서 뭔 일이 있었고 그다음에 그 아내인 김아령이가 피해자 옷을 입고 알리바이를 조작한 거구나 라고 판단이 된 거죠. 그때.
아.
따라서 지하 주차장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한 거예요. 올라갈 때는 실종자니까 내려와서 차를 탈 때 지하 CCTV를 확인했어요.
네.
근데 지하 CCTV를 타고 확인을 하는데 그 실종자의 옷을 입은 여성이 하얀색 차 앞에서 리모컨을 누르고도 여는데 안 열려.
음.
다시 또 눌렀는데 뒤로 옆에 옆에 흰색 차량에 불빛이 들어오는 거야.
아.
자기 차 모르는 거지.
아.
그렇다면 뒤에 들었으면 아, 실종자 차인데 실종자 지 차를 모르고 이렇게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야, 이거는 와이프한테 옷 입혀서 내보낸 게 확실하다. 그런데 이 압수수색 하면 요 정도 가지고는 안 돼요.
음.
이 정도 가지고는. 정황이잖아요.
그렇죠.
예. 갈아입었다? 이것도 틀린 거 뭐. 그래서 결정적으로 이제 역발시 통화내역서를 확인해 봅니다. 통화내역서를 확인해 보니까 그 실종자가 8시 47분에 그 당동 IC를 지나갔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 시간대에 왕정필이하고 김아령의 기지국이 그 피해자 그 방치된 차량에서 일치가 된 게 확인돼요.
아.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뭐냐면 김아령이가 옷 입고 갔다는 게 확신이 되는 거죠.
기지국이. 그쵸.
그래서 찾았다. 빙고. 그래서 그때 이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 신청을 합니다.
음.
그래서 영장이 발부가 됐고요.
네.
첫 번째는 집, 두 번째는 이제 김정필이 신체, 그리고 세 번째가 김정필과 김아령의 차량 2대. 근데 그 집에는 혈흔 반응 감식해야 되고, 그다음에 왕정필이는 예를 들어서 집에서 있었을 때 상대방이 피해자가, 지금부터 이제 피해자로 할게요. 실종자가 아니라 그 피해자분이 반항을 하다가 긁혔거나 이런 흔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몸 수색하려면 그것도 영장 필요하거든요.
네네네. 네네.
벗고 벗겨서 확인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걸 확인을 해요. 그래서 이제 하고 형사들이 쭉 간 거예요.
음.
그래서 두 개로 나눴어요. 차량 쪽에도 입회해야 되는 사람이 왕정필이를 데려다가 왕정필이가 입회하게 하고, 그리고 집 주거지에 화장실이고 뭐 감식하는 데는 와이프인 김아령이가 입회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감식을 실시를 했어요.
네.
근데 우리가 뭐 가만히 내버려 두겠어요? 김아령을 상대로 이제 보여준 거죠. 김아령 씨. 자, 엘리베이터에 이분이 올라가요. 엘리베이터 내려가는데 똑같은 인물이에요?
음.
똑같은 인물로 보여요?
엄청 당황했겠네요.
그렇죠.
아.
당연하죠.
예.
이거 내려가는 사람은 김아령 씨 아니에요? 안 말하네요. 지하 주차장 한번 볼까요? 유승희 차 못 찾아서 이런 행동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 김아령 씨하고 왕정필 씨하고 자유로에서 본인 핸드폰 맞닥뜨려요. 본인 핸드폰 이거죠? 예. 몇 번이죠? 예. 근데 왕정필 씨하고 피해자가 차량이 발견된 통과한 시간에 본인들 다 거기 있었다. 감출 수 없습니다. 사실대로 얘기해 보세요. 그랬더니 우발적으로 이렇게 해서 살인 죽어갖고 우리가 그렇게 했다. 남편이 옷 입고 나가라고 그랬다.
아.
실토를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압수수색 하다 하고 그날 5월 20일 7시 29분에 둘을 긴급 체포합니다. 5월 21일 날 저녁 9시 36분에 행담도 서해대교에서 낚시를 하던 사람이 신고가 들어온 거예요. 저 사람 머리 같은 게 있어요.
아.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게 접수된 해양경찰서에서는 찾으러 다닌 거예요.
음.
근데 우리는 행담도에 있었던 위치가 확인될 때부터 혹시 거기 시신이 있으면 우리한테 연락 좀 달라고 부탁해 놓은 상태였거든요.
네네.
근데 해양경찰서에서는 밀물과 썰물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찾기 어려웠어요. 근데 머리하고 좌측 팔이 토막난 상태로 훼손된 상태에서 이렇게 회수가 된 거예요.
아, 떠다니다가 이제 바다에 이렇게 떠다니다가 아.
예, 예. 뻘에 이제, 예, 예. 빠지면서 뻘에 이제 이렇게 있는 거를 확인이 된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그거를 회수를 하고 좌측 그 지문을 뜬 거예요.
음.
그리고 해양경찰서 과학수사팀에서. 그런데 연락이 오니까 이제 우리 경기 북부청 과학수사팀에서 전송을 해줘라. 지문 뜬 거를. 그래서 전송 받아서 여기서 피해자 지문하고 확인을 했더니 일치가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피해자 유승희 씨의 시신이구나. 이게 이제 밝혀진 거예요. 찾았다.
음.
근데 어쩌냐? 잘려 있더라.
음.
머리하고 팔은 찾았어. 당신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은 당신 큰일 나. 누가 믿어주지도 않아. 그랬더니만 고개 숙여요. 지금이라도 사죄를 하고 사실대로 얘기를 하고 유승희 씨한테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아.
음.
그게 당신한테 반성하는 행동이라고 보여진다. 얘기했더니 심경의 변화를 일으켜갖고 제가 다 말씀드릴게요.
어.
이렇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왕정필이가 하는 얘기는 꽤 오래전부터 이렇게 같이 부동산 그 상가 건물 그 분양하면 수수료까지 이제 떼주고 그런 사업에도 같이 이제 고용시켜서 일도 시키고 그랬나 봐요.
네네.
근데 이제 이게 밀려 있는 거예요, 돈이. 다른 사람은 다 했는데 차일피일 미루다가 그게 1억이 됐어요.
어.
근데 이걸 줘라. 우리도 집안 사정이 어려우니까 이걸 줘라.
네네.
그때 15일 날 25번의 문자도 달라 얘기했던 거예요.
음.
그리고 16일 날 실종되는 날도 오후 2시에 8분 동안 전화 통화할 때 돈을 달라고 요구했더래.
음.
안 받, 그러니까 이제 문자로도 안 통하니까 16일 날 전화 통화 8분 동안. 그러면 내가 너네 집에 가게 닫고 올라가겠다 얘기를 한 거예요. 전화를 끊었어요.
네.
그러니까 도저히 이 부담 갖고는 안 되겠다. 이 여자를 죽여갖고 아예 없던 일로 하는 게 낫겠다 싶었던 거예요.
음.
그래서 부엌칼하고 사시미칼을 꺼내서 부엌칼은 화장실에 두고 그 다음에 현관문에서 가까운 화장실에 두고 사시미칼을 가지고 현관에 대기하고 있었던 거예요.
음.
그러면서 아내는 너는 방에 들어가 있어. 애하고 나오지 마. 그렇게 된 거예요.
아.
그 다음에 문 열어주고 들어오는 걸 순간에 끌고 화장실로 들어갔대요.
아.
화장실 들어가자마자 사시미 칼로 7, 8번을 찔렀대요.
아.
7, 8번을. 근데 마지막 찔렀던 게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아이고.
안 나오니까 부엌칼을 미리 또 화장실에 뒀잖아요.
어.
그걸로 3번에 걸쳐 더 찔른 거예요.
아.
그래서 그 자리에서 살해를 하고 옷을 벗겨서 락스로 닦은 다음에 짜서 와이프한테 너 입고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고 자유로에다 차량을 버려. 지시에 따라서 그렇게 했답니다.
아.
예. 그래서 범행 전모가 그렇게 드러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고 올라와서 10시 10분에 다시 올라왔잖아요.
네.
2시간 20분 후에 차에서 이제 와이프 옷 갈아입히고 16층 걸어 올라오게 하고 지는 이제 다시 10시 10분에 올라와서 아내한테 안방에서 절대 나오지 마. 그래갖고 화장실에 본인이 들어가고 이제 해체를 한 거예요. 목, 그다음에 양팔, 그리고 양다리를.
아.
그래서 이제 몇 겹 싼 검정색 비닐봉지에 넣어갖고 은색 캐리어에 넣은 거예요. 근데 그 캐리어에 넣어서 세도에서 버리는데 비닐 빼서 비닐 그것도 그래서 이렇게 버린 거예요.
아, 비닐에서 이렇게 털듯이?
예.
아.
그래서 버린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거하고 왼쪽 팔 하나가 확인이 된 거예요. 나눠서 담겨져 있었으면 찾기가 쉬웠겠죠.
아. 그쵸, 그쵸.
예. 근데 이제 그렇게 버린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 해체를 할 수 있는 게 어렵지 않았냐. 사람이 좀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음식 장사도 했었고, 그다음에 평상시에 요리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그 닭 발골하는 거 있잖아요.
아. 네네.
통닭, 생닭을 발골하는 걸 많이 배웠대요.
발골. 네네.
그래서 관절의 어느 부분을 절단을 하면 끊어지기가 편한 걸 안 돼요.
아. 아이고야.
그러니까 사시미로 그렇게 편하게 찌른 거예요. 저기를 한 거예요. 토막을 낸 거예요.
아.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뛰는 형사들이 있으니까 혹시라도 피해를 입었다. 그러면 관할 경찰서 형사들한테 상담 한번 하고 싶다. 어떤 이제 피해든 간에 상담을 하면은 상담 들어줘요. 들어주고 이건 이렇게 이렇게 법적 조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요. 친한 분 있으면 또 연락하시면은 그 커피 한 잔 먹으면서도 얘기하면 이렇게 이렇게 대처를 해라 라고 얘기해 줄 수는 있어요.
음.
예.
아, 형사님들이 계시니까 든든합니다. 저도 든든하고 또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든든해 하시고, 예.
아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